안녕하세요. 다육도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접곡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이렇게 유접곡을 제가 어린 조그만한 것을 데리고 와서 작년 겨울에 데리고 와서 1년을 키웠어요. 1년을 키우면서 유접곡도 꽃이 핀다는 걸 어디서 봐서 아, 나도 꽃이 폈으면 좋겠다. 우리 유접곡도 꽃이 피면 좋겠다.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올해가 아니고 작년 한 늦가을부터 이렇게 뭔가 꽃대 같은 게 이런 가지에서 이렇게 분지하듯이 이렇게 뭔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난 분지인가 보다 했는데 그런 것이 점점 커지더니 이렇게 꽃봉오리가 돼서 전부 꽃을 터뜨렸어요. 유접곡 꽃이 상당히 예뻐요. 얘가 뭐 같냐면은 그 들국화 종류 소곡 있죠. 조그만 노란색 소곡. 이 소곡이 핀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예뻐서 아, 꽃 잘 피우고 잘 피워서 좋겠구나 생각했지만 제가 이게 어느 정도 몽우리를 맺히면서부터 고민이 생겼어요. 왜냐면 여기 자세히 보면 이 가지 있죠. 꽃대가 원래는 여기가 이 얼굴이었어요. 유접곡에 요 꽃대 갈라져 나온 데가 유접곡의 얼굴이었는데 이게 길게 꽃대로 나오면서 전부 다 얼굴이 없어졌어요. 보시면 가지만 있죠. 여기 얼굴이었던 데인데 가지. 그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이게 얼굴이었던 데인데 가지. 모든 꽃핀 이 유접곡이 여기도 가지가 돼서 이 유접곡 꽃을 보고 나서 이거를 자르면 전부 이 나뭇가지는 얼굴이 하나도 없고 잎도 없는 그냥 나뭇가지가 돼서 죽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아직 직접 해보지는 않았지만 다른 분들 한 거에 보면 그런 말이 나와 있는 거예요. 아, 너무 안타까운 거 있죠. 제가 이거 목대가 멋있어서 이 목대를 만들려고 1년을 진짜 노력해서 열심히 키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꽃을 피고 나면은 전부 다 이 꽃 피고 요 커팅을 해주면 이 꽃 핀 가지는 죽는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래도 이제 오늘 꽃을 볼 대로 많이 봤으니까 제가 이거 커팅을 해주고 한번 정말 정말 이거 가지가 죽는지 아니면 여기서 새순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이 가지를 잘라보도록 할게요. 사실 제가 이 유접곡 꽃몽오리가 맺히는 걸 보면서부터 한 두세 달 정도 얘가 꽃이 상당히 천천히 펴요. 그렇게 빨리 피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얘 꽃 잘 피라고 여기 다이소 영양제물도 타서 주고 물을 딴 때보다 좀 많이 줬어요. 혹시 물을 안 줘서 꽃이 피다가 중간에 멈춰버릴까봐. 그래서 그런지 이 다른 애들도 좀 슉슉슉슉 꽃 안 핀 것들도 자랐는데 지금 여기 꽃 안 핀 애들도 이렇게 자구가 자군지 가진지 꽃송인지 이렇게 쑥쑥 나오니까 상당히 애매하네요. 이거를 잘라야 될지 말아야 될지. 가지 같기도 하고 자구 같기도 하고 조금 커나가면은 꽃몽오리가 생기면 그때는 아는데 그전에는 잘 모르겠어요. 작년 봄에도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는 꽃이 안 폈거든요. 작년 봄에 데리고 와서. 근데 가을, 늦가을부터 생기는 것이 꽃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 봄보다. 아무튼 오늘은 이제 꽃이 다 볼 대로 많이 피고 보고 제가 아까워서 못 자르고 계속 봤어요. 다 필 때까지. 오늘 다 핀 것 같아요. 다 핀 것 같고 너무 예쁘고 계속 놔두고 싶지만 또 얘도 가지를 어떻게 좀 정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 가지를 자를게요. 그래, 오늘 그리고 다른 다육이 창종류들도 몇 개 이렇게 꽃을 잘라서 빈 병에다 꽂아놨어요. 일단 잘라볼게요. 일단 와, 자르니까 진짜 그냥 나무토막 위에 둥치만 남으네요. 이러니까 죽는다는 말이 나오겠죠? 이거 가지 꽃핀데 자르면 그냥 밑에 아무것도 없는 나뭇가지만 나와요. 이 줄기는 되게 끈적끈적해요. 손에 닿으면은 여기가 끈적끈적 약간 어쩔 수가 없네. 와우. 와우. 이렇게 예뻤던 우리 유접곡이 오늘 이발을 싹 하듯이 꽃대를 잘랐네요. 이 꽃대 자르니까 이렇게 휑하니 아무것도 없죠. 이 가지만 아무것도 없이 가지만 이렇게 남게 되니까 여기에서 무슨 저기 유접곡에 이 얼굴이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, 정말. 그래 한번 어떻게 되나 지켜보고 나중에 여기서 자구가 나오거나 뭐가 나오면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유접곡은 꽃대가 너무 많이 나와도 사실 이렇게 가지가 죽어버린다면 그렇게 반갑지 않을 것 같아요. 내년 가을에는 꽃대가 또 이렇게 나오면 저기 꽃대 얼굴 없어지기 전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.
오늘의 핵심 정리. 다육이들 중에는 이렇게 유접곡이나 소송록과 같이 생장점에서 꽃대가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. 생장점에서 꽃대가 생겨서 꽃이 피게 되면은 꽃이 다 핀 후에는 그 가지가 생장점이 없어지므로 말라서 죽어요. 그러므로 꽃이 다 피기 전에 꽃대가 막 생기기 시작할 때 잘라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유접곡 키우시면서 다육이 꽃대 나오면 잘 살펴보시고 그 얼굴이 없어지기 전에 어떻게 꽃대를 잘라버리시든가 그렇게 해보세요. 저도 처음이라서 지금 이 상태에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로나에 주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